제네시스의 X.
이게 짧게 하면 되지. 이거만 짧게 하면 되지. 이거는 진짜 뭐 할 얘기가 없지 뭐.
저는 이 X는 이거 crest grille이 전기차가 저걸 꼭 저렇게 살려야 될지 잘.
이게 지금 후드의 parting line이 어디 있는 거예요? 이 후드의 parting line이 clamshell이에요 지금 이게?
네, clamshell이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러면 다 그게 clamshell이면 거기까지 다 있죠.
예, 그 위에, 그렇죠.
네.
여기?
예, 예, 예.
여기? 여기?
아니, 그 밑에.
그 위에.
여기?
네.
여기까지 가야 clamshell이죠.
그렇죠.
응?
와, 저걸 찍어냈다고? 금형으로?
금형으로 찍어내진 않고, 그냥 저기 FRP로 떠서 했었을
예,
아, 이게 양상할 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수도 있고, 그 양산할 때는 뭐가 달라지겠죠.
프린터로.
아, 그러니까 이게 컨셉 카라서 이게 clamshell 타입인 거예요? 양상 가면 이제 이렇게 되나?
아, 그건 모르겠어요. 아, 그 면이 꺾어지는데 거기에다가 parting을 보통 하지는 않아요.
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위에 그 캐릭터 있는데로 가든지, 네, 거기로 가든지.
왜 앞에 후드 라인이 안 보이더라고? 예. 여기. 여기 지금 뭐가 점점이 뭐가 있어요, 지금?
아니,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바람이 나오는 데인지.
아니요, 그런 건, 그건 저 이미지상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아, 그래요? 이렇게 자른다고?
예. 옆모습을 한번 볼까요? 저는 이 proportion을 딱 보고 뭐 아는 디자이너가 보여주기도 했고 그랬는데, 저는 이미지를 처음에 조그만 걸 받아가지고 근데 좀 혹평을 하더라고요. 요새 이게 concept car인데 2021년에 이걸 누가 concept car라고 생각하겠느냐? 어?
양산차지.
학생 작품이지. <laughs> 옛날 학생 작품이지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어디서 내가 본 그런 proportion, 어떤 디테일, 그런 것들이 있네라고 해서 무슨 차였더라 기억이 안 나서 찾아보니까 BMW
뭐.
아이.
850i, 예, 그 1990년대에 나왔던 차, 그 차의 proportion이라든지 어떤 디테일의 느낌들이 좀 비슷한 게 있어요. 물론 그 차도 rear wheel drive였고, 그리고 two-door 쿠페죠. 그리고 요새 나오는 BMW는 예를 들면 요새 나오는 8 시리즈 BMW는 여기에 peak라 그러죠. 이렇게 꺾어지는 이 peak가 있고 여기는 peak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쭉 내려가요. 그런데 그 850은 이 차하고 비슷하게 peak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이 차도 지금 peak가 있는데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이 어떤 proportion, 앞에 front overhang이 길고 850을 보면은 850이 굉장히 낮아요. 앞에가 뾰족할 정도로.
그래서 헤드램프가 안 나오죠. 그래서 팝업식을 한 건데, 근데 이거는 뭐 이제 팝업 할 필요가 없죠.
팝업식이잖아요. 예.
뭐 LED를 쓰면. 그래서 proportion, 이 front overhang 또 여기 또 door 전체 여기 내려가서 하나로 뭐 fastback처럼 된 게 아니라 내려가서 또 꺾어져서 가는 거. 여기가 꺾어지잖아요. Fastback 같으면 여기가 이렇게 꺾어지지 않고 쭉 내려가는 느낌이 날 텐데. 근데 다른 view에서 보면 조금 다르긴 해요. 거기에다가 850 같은 느낌이 나는 게, 850은 여기에 가운데 몰딩이 하나 들어가긴 하지만 섹션이 하나거든요. 850도 도어 있는 데는. 그리고 wheel arch 부분, 이게 top view에서 봤었을 때 바퀴 부분이 툭 튀어나오게, Coke bottle은 Coke bottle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 부풀렸죠. 부풀렸죠, 이렇게.
코카콜라 모양.
예, 예.
그거는 완전히 아니지만 조금 그런 느낌이 나게 여기가 튀어나오고 여기도 튀어나온, 그래서 blister가 생긴 그 느낌이 너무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해요. 근데 그거는 뭐 그 850은 전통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 유명했던 그 쿠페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디자인한 사람이 그 차에 대한 향수라든지 그런 게 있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디자인 보면은 뭐 전체적인 좀 프로포션은 괜찮아요. 그리고 뒤에 부분, 이 부분이, 여기 부분이 지금 여기는 이렇게 꺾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하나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각, 예.
네.
한 섹션으로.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 자동차 디자인 할 때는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scoop out이라 그래요.
Scoop?
아이스크림 뜨는 그 숟가락, 동그란 숟가락인데 그걸 이렇게 여기서부터 쭉 해서 퍼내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스쿱 아웃 하는 그런 섹션, 나는 그건 되게 좋아하는 섹션이긴 한데 뭐 하여튼 잘 재미있게 했어요.
이렇게 퍼냈다고?
그리고 이 중요한 익스테리어의 포인트를 보니까 이 엠블렘에서 다 따왔더라고요. 앞에를 보시면 이 엠블렘 모양의 가운데 까만색 있죠. 가운데 까만 거. 여기서 따왔어요. 그리고 이 엠블렘에 요 날개가 세 개가 이렇게 선이 세 개가 있는데 위에 거 말고 밑에 두 개, 그 두 개를 따온 게 이거더라고요.
뭐, 그러고 보니 또 그렇네. 예.
아니 이건 현대에서 설명을 그렇게 하는데, 와, 근데 저 엠블렘을 디자인한 친구가 옛날에 옛날에 현대에 있었고 나와서 저 개인 회사를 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개인 회사를 하면서 이 엠블렘을 디자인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예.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굉장한 크레딧을 줘야 될 것 같아. 나는 엠블렘에서 그런 형상이라든지 디자인을 따와서 차를 전체를 디자인하는 거는 이거 처음 본 얘기는 해요. 하여튼 crest, 그 다음에 이 두 줄짜리 1등병이잖아요. 1등병 두 줄. <laughs> 근데 1등병 이 두 줄을 아이덴티티로 지켜나갈 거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걸 정했으면 그걸 지켜나가는 건 재밌을 것 같아요.
스트라이프가,
근데 이 차에는 사방에 두 줄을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과하게.
여기에서 앞에 두 줄 있잖아요.
완장을 찬 것처럼.
예. 이게 앞에 두 줄, 옆에 두 줄, 여기 두 줄, 미러에도 두 줄이고 테일 램프 당연히 두 줄, 사방에 두 줄이 들어가니까 조금 아이, 그냥 한 번만 해도 얘기해도 알아들었을 텐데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게 조금 좀 피곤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일관성은 있어요. <laughs>
근데 여기에서 이제 아마 양산차로 나오면서 여러 가지가 바뀌게 되겠죠. 지금은 뭐 트렁크에 여기는 트렁크 parting도 안 보이는데 사실은 지금 뭐
좀 내년 내에 좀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의 이거와 비슷하게.
저 트렁크 parting을 어떻게 할까요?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상품에서
Parting line이 안 보여.
여기를 자르겠죠.
아, 그럼 입구가 너무 작아질 거 아니에요?
쿠페인데 뭐.
쿠페인데 뭐.
쿠페인데
예. 그리고 램프가 사이즈가 좀 조정이 될 수도
2 플러스 2시 쿠페인데.
좀 작아지겠죠?
있고요. 예.
램프가?
하여튼 두 줄을 사방에 두 줄을 거놔가지고
그래서 아디다스가 지금 뭐 소송을 믿거나 말거나 소송할 수도 있다고.
그건 줄 세 개인데 뭐.
일병은 사병이잖아요. 장교로 진급을 못 하잖아.
저는 옆에 이 사진만 보고서는, 특히 옆모습 보고서는 미국의 클래식 스포츠카를 보는 옛날에 머스탱이나 그런 딱 느낌이 나고, 뒤에 창문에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간 두 줄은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나 약간 원시적으로 보이는 것 같은 프로포션도 그렇고 클래식한 스포츠카를 보는 것 같고요.
그렇죠. 옛날. 그런.
클래식한 느낌이에요.
예.
그 850도 굉장히 클래식하잖아요. 클래식하면서 아주 굉장히 인기 있었고 디자인으로 아주 유명했던 차니까.
그리고 이게 그 제품 라인업으로 볼 때는 사실은 그 제네시스 라인업의 그 마지막 활용점정 같은, 보통 이제 브랜드를 시작할 때 특히 고급 브랜드는 G90, G80, G70, 여기 SUV 해갖고 이제 GV70, GV80, 이제 GV90이 나오겠죠. 그럼 6개 아니에요. 근데 그것만 갖고는 사실 너무 지루해. 그래서 그 브랜드의 어떤 재미? 특성? 그걸 나중에 two-door coupe이 꼭 나오잖아요. 렉서스도 그랬고 two-door coupe은 많이 판다기보다 어떤 이미지 리딩으로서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서 저게 나오면 저게 컨버터블도 나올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미래를 지향해야 되니까 아마 내연기관은 빼고 전기차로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전기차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제품 라인업을 완성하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봐요. 있다고 보고, 저 내부를 봐도 지금 말씀하신 850i 비슷하기도 하고 막 가죽 쓴 거 보니까 미국 역마차 <laughs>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하여튼 좀 클래식하게 만들었어.
역마차 갑자기 왜?
하여튼 뭐
<laughs> 인테리어도
전기차적 특징이 너무 안 보인다라는 비판은 꽤 있었더라고요.
우리가 클래식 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클래시컬한 쿠페 같이 아메리칸 쿠페가 됐건 유러피안 쿠페가 됐건 그런 느낌이 나는 게 우리는 전혀 전기차 같은 느낌은 전혀 못 느끼잖아요.
못 느껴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클래시컬하게 어프로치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보면 진짜 850 인테리어하고도 와, 쿠페가 좀 그런 게 많이 있긴 있죠.
너무 비슷해.
이렇게
이렇게 individual하게 좀 이렇게.
driver oriented 됐다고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게 이런 거 재밌더라고요. 재밌는데 저게 이제 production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전에 왜 에센시아라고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모터쇼마다 concept car를 하나씩 내는데 concept car 하나 만드는데 굉장히 비싸거든요. 네, 하여튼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 디자인에서. 디자이너들이 가서 일하기가 참 재미있는 회사 같아. 예.
이게 에센셜 여기도 지금 앞에 그 도어 앞쪽에도 또 두 줄이 있네요.
예.
여기도.
뒤에도 scoop out 된 아이스크림 scoop out 그 섹션이 보이고.
예, 예. 이것도 굉장히 classical하잖아요.
예.
라인이.
예. 이거는 진짜 거의 이 fastback이죠. 이거는 여기에서부터 올라가서 쭉 하나로 내려갔잖아요.
피크가 거기 있네. 예. 예.
피크 여기 하나밖에 없죠.
그죠?
이걸 이제 조금 production에 맞춰서 만든 게 지금 이제 선보인 제네시스 X 같아요.
X.
뭐 두 줄은 제가 보기에는 다 들어가긴 들어갈 것 같은데,
이제 이 두 줄을 제가 하나 언급하고 싶은 건, 제가 그 이상열 전무하고 인터뷰할 때 이 두 눈을 얘기해 갖고 제가 그때 반 농담 삼아 이게 어차피 LED니까 얇게 가면은 이 옆으로도 가도 되겠네요 그랬어요. 도어에도 가고 다 이어지면 LED니까 속도 연동해 가지고 빨리 가는 거를 불로 그냥 휙, 휙, 휙 해서 속도를 눈으로 봤을 때 와 진짜 빨리 지나간다는 느낌을 하나의 fun factor가 되지 않을까. 같이 웃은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나왔어 진짜로.
LED 만드는 회사면 그렇게 하나 차를 <laughs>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
네. <laughs> 얼마나 재밌겠어요. 막 여기 연달아 이어지면서 속도 50km일 때하고 80km일 때하고 막 팍팍팍 불이 지나가는 거야.
근데 이제 그걸 아셔야 되는 게 옆에서 이 평면 view를 봐서는 이렇게 만들면 될 수 있잖아요.
<laughs> 예.
그런데 이 차라는 거는 3차원이고 이게 top view에서 봐서 섹션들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두 줄이 계속 지나가 보세요.
음,
이게 똑바로 지나가는 게 아니라 꾸불통 꾸불통 꾸불통하게
음,
뭐 그거 있죠.
지나간다고. 그러니까 저렇게 넣은 것도 저는 어떤 view에서는 되게 이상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production에서는 램프가 이 wheel arch 끝까지 가지 않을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램프가 여기까지 가지 않아요.
그거는 구조상 좀
음,
여기도 이렇게 여기까지 가지 않을
불가능하겠죠?
음.
맞아.
거고 여기가 막혀질 거고, 예, 여기도 아마 조금 램프가 그 끝단까지는 가지 않고 어떻게 마무리를 잘 할지는 이 두 줄이 너무 적나라하게 너무 많아서.
그건 막아야 돼.
예.
그리고 이거는 지금 앞에 위에서 봤을 때 offset이 위가 더 튀어나오지 않았어요? 짱구처럼?
그렇죠. 아니, 앞에,
어디 offset이요?
여기, 여기, 여기.
앞부분, 그 그릴.
여기, 여기. 여기가 제일 튀어나왔잖아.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양산에서 이럴 수는 없죠.
아니요. 그 음각은 많이 있어요. BMW 6 시리즈도 그렇고.
아, 예. 근데
아니죠. 사람이 부딪혔을 때 이 아래쪽이 더 튀어나와야 이렇게 되지.
아니, 과거의 차들은 그 마이너스 음각은 굉장히 많았죠.
지난번에 얘기했었는데 그 예전에는 많았어요.
예.
당연히.
그때는 그런 regulation이 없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regulation이 뭐냐면 pedestrian protection, 이 보행자 안전에 의해서 차가 사람을 부딪히면 이 위에가 튀어나오면 여기가 꺾여지면서 사람이 밑으로 들어갈 확률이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더 중상을 입게 되죠.
음,
그래서 차가 부딪히면서 위로 넘어지게 하거든요.
그럼 아래쪽에 먼저 쳐야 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밑에가 더 튀어나와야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 엔지니어링이 그런 부분을 이제 만족시켜야 되는데, 뭐 한 가지는 그릴이 조금 소프트하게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만약에 부딪혔었을 때 밑에가 더 강하고 그릴 부분 튀어나온 부분이 조금 소프트하면 위로 올라갈 수도 있죠.
음.
근데 그거는 양산차가 지금 아니기 때문에 그거 나올 때 보면은 trunk parting 같은 것도 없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게 컨셉한 것 같아요. 예. 앞에 hood line parting 라인이 없는 것 같아 지금. <laughs>
근데 나는 뭐 하여튼 좋아요. 현대는 이렇게 정말 디자이너들 마음껏 펼쳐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것 굉장히 저는 하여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데, 나는 이거 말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거를 설명할 때 세 가지 키워드,
길을 살려주는. 예.
그런 거만 Progressive.
progressive, distinctly Korean.
실내에서 여백의 미를 강조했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어디가 여백이에요?
실내에서 여백의 미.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런 말을 붙이는 게,
꾸미지 않은.
아, 그냥 말장난 하는 거죠, 뭐.
아니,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이 차를 보고 distinctly Korean?
근데 현대는 말 만들고 금방 잊어먹어서 괜찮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금방 잊어버려.
어.
아.
그 다음에 언제 그랬어? 그래요. 그리고 아님 말고지 뭐 이러기 때문에.
아주 독특하게 한국적인 거라는 걸 나는 어디에서 느낄 수 있는지를 한참을 봐도 나한테는 그게 안 닿아와서, 아, 내가 이해를 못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공부 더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laughs> 이제 그만할래?
동코볼케가 동코볼케의 입김이 가장 많이 들어갔다는데
<laughs>
이 도어 캐치는 어디에 어떻게 들어갈까요?
어쨌든
도어 캐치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들어갈 때는 카드를 갖고 있으면,
뭐 자동으로 열리는데 왜 자동으로 안 닫혀요? 자동으로 닫히면 되지.
아, 그렇게?
후, 불면.
아, 잡을 필요 없이 그냥 철컥 열려갖고,
<laughs> 예. 뭐 그렇겠죠. 예.
그래도 철컥 열리면 이걸 내가 당기려고 그러면 도어 캐치가 있어야 당기지. 이렇게
뭐
그렇죠.
뭘 만들겠죠?
터치만 해도 자동으로 아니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열릴 수
캐치를.
예, 그냥 가까이 가면 뭐
있으니까.
파박 튀어나오는 그런 걸 하겠죠?
카드가 있으면 요만큼 튀어나오면 그 안에 latch가 있을 수도 있고, 예, 그걸 살짝 터치하면 더 많이 열릴 수도 있고.
그런 걸 하겠죠? 네. 그게 지금 컨셉하니까 그 도어를 안 만들어, 도어 캐치를 안 만들어 놔가지고 그게 좀 궁금했었어요.
네. 예. 그래서 트렁크 parting이 있긴 있네요.
<laughs> 안 보여. <laughs>
여기 뒤에 트렁크 parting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위로.
근데 그 뒤에 안 이어지잖아요.
근데 밑으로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뒤로 안 이어지잖아, 선이.
우리가 여기서 차 보지도 않으면서 상상을 하면은 이거 뭐 실수가 충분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는 노치 스타일인가 그것까지는 맞는 얘기로 나오고.
예. 이 컨셉하니까 휠도 큰 걸 끼고 뭐 타이어도 굉장히 얇은 타이어
그 밑으로 이어지지 않았어요. 샤크핀 안테나도 안 보이네.
내장 시켰겠죠.
컨셉 카는 그런 거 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shark fin 안테나 이런 게 개념이 필요가 없는 게 LTE가 내장이 되면서 라디오도 다 인터넷으로 듣기 때문에 이제 shark fin 이런 게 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때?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테슬라가 그게 없죠.
자율주행 갈수록 외부하고 교신하는 정보 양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안테나 비슷하게 글라스 안테나도 하지만 자꾸 그런 shark fin 같은 거 해가지고 그 기능을 고도화 시켜갖고 정보를 굉장히 많이 주고받아야 돼.
이거 뭐야?
옆차하고 주고받고 인공위성하고 주고받고. 그래서 안테나가 필요할 거예요.
아니, 그 최근에 기아 EV6 GT가 나오면서
안테나 없는데요?
이게 별로 교신하는 게 없잖아요. <laughs> 옆에 있는 폰하고 교신하세요?
예.
<laughs>
교신하죠.